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
아니면 우리 조합이 너무 좋아서 자체적으로 모래주머니를 하기 위해.
재미있겠네요.
<laughs> 고양이가 있어요? 집에? 저 카사딘이네. 캐리 절로 갔네? 야, 캐리 카사딘 저쪽 어떡하지? 저 4명이면 초반에 끝날 확률도 높긴 한데 뭘 어쩔까요? 잠깐만. 내가 뭘 그라가스 오리아나 하실? 뉴비찡 오리아나 잘하면 오리아나 가져가요. 그때까지 못 버텨요. 그러니까 4대4는 인원이 적으니까 금방 밀리거든? 진짜 미안한데 아 왜 또! 진짜 미안해 그런 말 하지 마. 진짜 미안해 그런 말 하지 마. 아, 왜 아빠 왔어? 나가야 돼? 배 아파? 빨리 싸고 와. 잠깐 기다릴 테니까 급한 것만 싸고 중간에 끊고 와. 알았지? <laughs> 아유 게임 하나 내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어떡하면 좋아요. 얘 탱커인가? 얘도 마오카이 가야 되나? <laughs> 일단 급한 것만 지르고 와. 빨리 빨리 갔다 와 지금. 빨리 갔다 와. 당신이나 나나 초반에 좀 없어도 괜찮을 거야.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화이팅. <laughs> 당신이니까 가능해. 화장실 이슈로 초반에 조금 천천히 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빨리 빨리. 지금 갔지? 채팅 안 치는 거 보니까 꼭 뛰어갔네. 응. 근데 참고 하고 간다고? 또 그러다가 질러놓고 내 탓하지 말고. 8분 서렌? 8분에 급하게 서렌이 뜨면 좀 눌러줘요. 저번에 급해서 누를 수도 있어. <laughs> 우리 보호해드리자. 그라가스면은 얘도 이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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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라가스. 우리 못한다고? 아 그럼 왜 바꿨어? <laughs> 아니 못해도 나보단 잘하겠지. 골드인데 왜 바꿨어? 그라가스나 오리아나 나 다 둘 다 못해. 잘하는 게 없어 기본적으로. 숙련도가 있어서 똥을 덜 싼다 덜 싼다의 차이지 잘하는 건 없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뉴비긴 한데. 아니 뉴비 알지. 뉴비인데 왜 저쪽 아무도 안 왔어? 잠깐 플로라 풀장이 저기 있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있구나. 브라움이구나. 아, 이럴 거면 내가 그라가스 할걸. 입이 늦었어. 아, 그라가스. 저쪽은 아무도 안 왔네. 저기 괜찮아? 참고 싼데 안 싸고 하겠다며. 괜찮아? 다 왔어? 브라움 왔어? 거기 선생님들 브라움 왔어요?
5분 기다림? 5분 기다린다고? 그 무슨 뜻이야? 화장실 갔단 얘기야? 그쪽 채팅 어때요? 풀장이 화장실 간다고 얘기했어요? 아, 화장실 간다고 얘기했어요? 아, 그래? 그럼 우리 저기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도 없잖아. 이거 CS나 먹자. 평화로운 중고나라. 우리가 여기 무리해서 들어가도 저쪽한테 thank you잖아. 알리스타한테 뚝 까봐주면은 포탑한테도 맞는다고. 저쪽은 5분 동안 일단 존버한다고 하셨고. 5분 만에 근데 해결이 되나? 네가 사는 거면 나도 끼지. 배만 아프고 안 나오면? <laughs> 뭐야? 배만 아프고 안 나와. <laughs> 우리는 내장부터 해가지고 손가락까지 해가지고 이 뭐 몸을 온전히 쓸 수가 없냐? 어떻게 된 게? 아, 때렸다. 잘하네 우리 하나. 나보단 잘하네. 온 걸로. 그럼 맞죠? 우리 근데 여기 다이브는 안 되잖아. 우리 4명이라서 다이브 더 힘들어. Poking 정도? 술통 poking? 그렇지. 알리 브람 상대로 다이브 하면 그치 안 되지. 들어가자마자 아무것도 못 하잖아. CC기 겁내 쳐맞고. 나도 그 정도는 이제 아는 것 같아. 나도 그 정도는 알아. 하지만 다이브 하겠지. <laughs> 미니언만 일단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놓고 poking poking 하다가 딸피 되면 아마 들어가겠지. 그리고 딸피한테 뚜까 맞고 죽겠지. 딸피 하나 어디 갔냐? 딸피한테 내가 궁 쓰면 딸피 죽을까? 딸피 어디 갔어? 딸피 누가 있었는데 누가 딸피였지? 카사딘 딸피였나? 아, 거기 있다고? 궁 한번 써볼까? 근데 나오지도 않는데? 카사딘이 존버하고 있다. 아! 아, 뭐야! <laughs> 에이, 뭐야! 쟤 뭐 힐 썼어? 에이, 망했다.
조준이 틀려먹었네? 어이, 카사딘이 내 궁만 뺐잖아. 저기 알리스타랑 케일도 짤짤이지만 힐이 있잖아. 많이 때려놔야 돼. 뭐야. 뭐야, 포탑이 슬금슬금 밀렸네. 그러고 보니? 언제 때렸어? 야, 코르키가 때려놨나? 와, 나는 저 포탑 저만큼 피 있는지도 몰랐어. 야, 우리가 조합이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후반까지 가기 전에는 저쪽 초반에 안 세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우리 풀장 화장실을 보내줘야 되는 것인가? 여기 원딜 있지, 그치? 저기 원딜. 케일이 원딜처럼 되려면 16레벨까지 가야 되잖아. 16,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케일이 16레벨 되면 사거리가 웬만한 그 사거리 짧은 원딜만큼 나와요? 그 싸대기 그 거리가? 되게 거리가 되게 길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아까 걔 뭐야? 제나의 복수다 하는 애가 사거리가 500? 그러면은 쟤도 뭐 한 450, 500 정도 나오나 보지? 아이고, 야, 야, 이게 안 맞았어. 아, 이게 안 맞네. 안 돼! 안 돼! 코르키! 안 돼! 아, 나 그 배치기로 널 지키고 싶었어. 어휴, 야, 너 네가 알아서 살았다, 야. 내가 죽겠네? 아이씨. 550이나 나온다고?
아군이
케일이? 진짜 많이 나오네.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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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원딜이 없으니까 줄 가져와. 코르키를 아까 코르키를
오늘의 깔깔유머 제비가 춤을 잘 추면 제바비보이 깔깔깔깔깔깔.
<laughs> 지금 뭔가 했어. 지금 무슨 말이지? 비보이. <laughs> 감사합니다. 제발 비보이. <laughs> 아니, 아, 웃겼다. <laughs> 감사합니다. 스택 올려드릴게요. 아, 근데 저 스택 어떡하실 거예요? .7 저거 사람 <laughs> .7. <laughs> 감사합니다. 제바 비보이. 제비가 춤을 추고. 아이고, 아이고, 못 봤어. 아이고, 못 봤어. 아이고, 아이고, 야, 모아놨는데. 야, 잠깐만. 야, 오지 말라고 한 거였어. 오지 말라고. 원디한테 오지 말라고 한 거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디한테 오지 말라고. 큰일 날 뻔했다. 야, 궁 이상하게 쓸 뻔했어. 어이구, 아이고.
당했습니다.
너 하나는 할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우리가 코르키가 붙잡혀도 우리랑 이렇게, 좋아, 좋아. 우리가 조합이 좋네.
아, 궁 썼어, 궁 썼어. 아! 아이스 캘보.
학살 중입니다.
그 바로 터트리라고?
제바는 주고, 제바밖에 모르는 주고.
<laughs> 감사합니다. 챔피언 치는데 기다리면 아무도 안 맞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싸울 때는 바로바로 써야지.
마무리.
감사합니다. 지금 스택 죽었을 때 쌓아드릴게요. 방금 1,000원이랑 1,400, 그거 700원 말씀드렸더니 바로 또 채워주셨네. 그러면 7 되고 8, 9. 9스택 감사합니다. 오늘 사람이 없어가지고 뭘 가야 되지? 이거 체력 안 차나? 체력 있네. 정령 영상 가야지 그러면.
제압되었습니다.
맞아, 이거 가는 게? 내가 탱 가도 돼? W 쓸 때마다 피가 차는 거였나? 뭐였지? 뭐야? 서렌이요? <laughs> 서렌이요? 아, 감사합니다. 극적 극적. <laughs> 아하. 뭐 여러 가지 사정과 이슈가 있습니다. 탈주는 안 돼도 서렌은 됩니다. 서렌은 돼요. 님들의 멘탈 보호를 위해서 가끔 서렌은 안 쳐주시는 분도 있지만 두세 번 서렌 치다 보면 언젠간 받아줍니다. 감사합니다. 플로라 짱 다녀와. 다녀와. 아, 디코는 따로 없어요. 디코를 여기다가 만들잖아요. 그러면 여기 저 말고도 too much talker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까 첫 판 경기는 5명이라서 괜찮은데 10명이 다 떠들면 아유 정신이 없어. <laughs> 아, 디코는 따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라이트하게 즐기시면 돼요. 라이트하게. 뭐 왕년에 방송했던 사람도 있어. 어디요 쩔어. <laughs> 디코 어디에요? 아 그러네. 그러겠네.